이리 오너라, 신명나게 점을 쳐보자. 부채 들고 굿가대표.
네, 2017년도에 제가 연예계에 첫 발을 디딘 해예요.
아, 진짜요?
네.
그렇죠, 그렇게 바뀌면 변화가 크게 들어오면, 그렇죠, 그렇게 바뀌면 변화가 크게 들어오면 떼우고 넘어가는데 이걸 아셔야 돼.
변화가 좋네.
하나 더. 가수 지금 하시죠?
네.
가수 안 맞아요. 탤런트가 맞아요. 배우나.
배우.
나도 그렇게 생각해. 난 솔직히.
연기를 해야 돼요. 연기를 해야 돼요. 못할 것 같죠? 아니야, 연기 잘해. 그러니까 연기를 해야 되는데 그 시기가 있어. 이게 이제 언제 들어오냐면 내후년인데 내년은 별로 영향가가 없어. 그냥 내가 조금 알려질 뿐이야. 근데 내후년 되면 영향가가 있어. 배우로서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
대운이 와요, 대운이.
그리고 하나 더. 거기에다가 이 얼굴에서 오른쪽 면 있죠. 내 얼굴의 왼쪽.
네.
왼쪽 면. 이 얼굴이 좀 괜찮아.
네.
이 얼굴에다가 뭘 찍어대면 되냐. 보조개를 뚫어버려.
<laughs>
그러면 한쪽만 뚫으면 아주 좋아. 한쪽만.
<laughs> 보조개를 뚫어버려.
한쪽만 뚫으면 그게 나한테 뭐를 주냐면 이걸 아셔야 돼. 인기를 줘. 내 얼굴은 도화가 사주에도 있는데 얼굴에 이게 다 도화야. 본인이 그냥 갖고 들어오는 게 아니야. 근데 이게 내 얼굴에서 또 꽂히는 데가 있어야 되거든. 근데 이 얼굴을 자세히 보다 보면 눈 밑에는 괜찮아. 근데 여기서 그냥 꺼졌거든. 이게 흘러내리거든. 그러니까 여기를 괴라고, 괴라고.
아, 여기를 뚫어서.
그러면 괴면 보기에도 좋아.
보여? 보여?
예뻐.
보이게.
내가 아까 작가한테 이 보조개를 갑자기 얘기한 것도 이유가 있는 거야. 여기 보조개 있잖아.
네.
다들. 아, 오 작가님 보조개 엄청 예쁘네. 이쪽 보조개. 내가 아까 작가한테 이 보조개를 갑자기 얘기한 것도 이유가 있는 거야. 여기 보조개 있잖아.
나 보조개인데 나는 뭐야?
아니고 여기.
<laughs> 아, 뚫으신 거예요?
아니.
뚫으신 거예요? 아.
저렇게 한쪽만 똑 들어가는데 그게 좋다고. 이쪽 특별히.
힐링 선생님, 네. 인간 봉두리.
봉두리.
네.
아, 이제 저거는 제가 이제 또 이 캐릭터가 이 두리공주 컨셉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방송에서는 조금 더 밝은 이미지로 좀 보여야 된다는 그런 부담감도 스스로도 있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대중분들이나 이런 관계자분들도 저의 그 공주 캐릭터를 원하셔서 이렇게 캐스팅을 하시는 분들이 또 많으세요.
아.
항상 밝아야 된다는 부담감이 좀 있거든요. 평소에도 좀 스스로에게 엄격하기도 하고 해서 그런 게 좀 고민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 사주는 약간 독립적이기도 하고 본인이 생각보다 있잖아. 아까 이기적이고 뭐 이런 얘기를 했잖아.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듣기 싫은 거 되게 본인이 자존심이 강하다.
맞아요.
근데 본인이 사회에서는 그래. 그래서 부끄럽지만 내 캐릭터라면 할 수는 있어. 있는데 이거를 계속 유지하고 싶은 생각은 없는 거야. 오롯이 나의 모습과 사회적인 내가 약간 달라요.
맞아요. 저 안에 자아가 두 명 있는 것 같아요.
그치, 그치. 응.
네.
그렇다고 뭐 이상한 그런 두 명이 아니라 원래 나의 자아는 쉽게 얘기하면은 누가 나를 건드는 것도 싫어.
네.
귀찮게 하는 것도 싫고 나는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거에 대한 것만 관심이 있는 사람이고 바깥에 사회 속에 있는 자아는 이랬든 저랬든 나는 싫어가 아니고 어느 정도 맞추려고는 해. 그렇지만 자존심 스크래치 나는 건 절대 본인이 용납하고 싶지를 않은 거예요. 자, 우리가 같이 이렇게 있다가도 어떻게 보면 우리 인간 봉두리라는 사람은 사실은 이 사주 하나만 딱 봐도 한 가지 어떤 목적을 정하면 거기에 성장하고 싶은 게 굉장히 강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자아가 두 개다 보니까 얘네들이 서로 합을 먹어야지 이 사람은 빛을 발한단 말이야. 근데 그게 얼마 안 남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성격 성향이 나쁘고 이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현대사회적에는 되게 필요한 사람이기는 해요. 원래 인간성이 내 자아로만 살면은 본인은 이 어깨에서 내가 살아남긴 힘들어. 겉으로 봤을 때는 우리 이제 막 공주처럼 막 이렇게 푼수처럼 보일 수도 있잖아요. 호불호라는 건 가려질 수 있잖아. 근데 나는 거기에서 내 자존심을 지키고 갈 수 있는 무언가를 지금 계속 찾는 스타일이거든.
네.
그래서 이런 질문이 나왔을 수도 있겠네요. 인간 봉두리와 원하는 것들이 다르니까.
네.
네. 두리 씨의 약간 연애도 관심이 많으시잖아요. 연애운 좀 어떻게 되실지 좀.
일단 남자가 좋다고 다가와도 있잖아. 자기를 귀찮게 하거나 너무 들이대도 싫어하는 사람.
들이대면 싫어한다.
좋다고 하는 사람한테는 막 그렇게 마음이 안 가요.
네.
너무 들이대면 싫어요.
내가 좋아야 된다.
그럼 어떤 남자 스타일?
그러니까 약간 좀 뭐라고 해야 되지?
본인이 성공하기 전까지는 연애에 대한 생각 없다고 나는 봐.
약간 그런 거는 좀 있는데 만약에 만난다고 하면은 약간 저한테 올인해줄 수 있는 남자.
아예 그냥?
근데 내가 볼 때 정신적으로 우리가 있잖아.
네, 네.
내가 굳이 말하지 않아도 그냥 나 자체를 온전히 알고 나를 받쳐줄 수 있는 사람이 본인은 필요해.
네. 맞아요.
그게 무속인들한테 딱 들어와야 되는 남자들이거든.
아. <laughs>
<laughs>
아, 그런가요?
약간 네, 그런 느낌이에요. 그런 남자가 아니라면 지금 별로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약간 그런 스타일이라서 지금은 그런 관의 자리가 아직은 아니야.
네.
내년에서부터 운이 바뀌어서 2024년도 지나고 5년도 자리에서부터는 본인 대운이 되게 크게 바뀌어요.
야. 우와. 진짜 좋은 건데.
그러니까 내년이 본인한테 굉장히 나를 어떤 변화를 줄지 정말 중요한 해라는 거야.
지금 연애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연애가 중요한 게 아니지.
연애 아니에요?
네.
연애 중요한 게 아니고.
저도 지금 제 성장이 더 중요해가지고.
근데 진짜 선생님께서 대운이 들어온다는 말은 제가 지금 진행하면서 처음 들어봤거든요.
그렇죠.
예, 정말. 예. 예, 정말. 예.
25년에 삼재도 같이 들어오거든요.
네.
복삼재 될 수도 있지.
삼재도 같이 들어오니까.
예, 복삼재인데.
근데 삼재라고 다 나쁜 건 아니지.
대운이래요.
<laughs> 대운을 해.
좋대요, 좋대요.
아까 철학적으로 우리 해두롱님이 병화가 떠야 된다 그래서 태양.
좋대요, 좋대요. 네.
그죠?
네네.
태양이 들어오고 있어요, 이제.
와, 태양까지요?
이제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본인은 성장할 일만 남았는데 내가 가수로 할 거냐, 뭐 결혼을 가서 뭐 시집을 가서 어떻게 살 거냐, 아니면 드라마로 해서 내가 어떻게 거기서 더 재능을 올릴 거냐, 얼굴을 고쳐서 더 예뻐질 거냐, 어떤 관점이 바뀌고 그거를 보완하는 게 내년이에요.
예.
오, 그러네요.
오, 굉장히 내년이 진짜 중요한 해네요. 네.
내년 대박은 아니야. 내년은 내가 분명히 나를 리모델링할 수 있는 시기.
두리 씨 본인이 가장 궁금해하는 네 가지 질문을 이제 들었어요. 듣고 나서 느껴지는 거가 뭐가 있나요?
아, 사실은 제가 평소에도 이런 점 같은 걸 잘 안 보고 안 믿는다고 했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딱 이 자리에 와서 선생님들을 만나 뵈니까 이게 뭔가 이게 조금 믿게 되네요.
느낌이 <laughs> 정말.
그리고 좋은 얘기가 들려오면 그게 진짜 맞는 것 같고, 예.
듣게 되고 안 좋은 얘기는 안 듣게 되고. 네, 그게 본인의 천성이라고 아까 분명히 70대 할아버지가 계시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예.
<laughs> 저는 일단 왕, 대운 지금 이것만 딱 기억하고 있어요.
<laughs> 네, 왕. 네. 개 고양이 벌써 약간 잊으셨고. 예.
예.
자, 두리 씨가 살아온 과거, 현재, 미래는 물론 인생의 길흉 화복까지 신능력자들이 보이는 대로 술술 풀어주는 천기누설 끝장나는 신점 한판입니다.
자, 이제 각 신능력자님들께서 직접 사용하는 무구들을 가지고 직접 신령님을 청해서 점사를 보는 시간입니다. 자, 그러면 해도령 선생님부터 시작하시겠습니다.
아, 시국은 2023년이고 새해 운기로 보나 12달은 360날 우리 봉두리라는 다 성명함자를 지니신 우리 다오냐. 본인은 자존심 하나로 사는 여자. 어디 가서도 옛날로 보면 이렇게 보면 돼. 장군이라고 했죠. 본인은 장군과 또 같은 여자야. 내가 칼이 없고 방패가 없고 아무것도 없고 맨몸뚱이 하나로라도 뭔가 적하고도 싸울 수 있고 말로 싸우든 어떻게든 내가 장군과도 같이 적장에서 싸울 수 있는 그런 여자. 그래서 뭐든지 적을 알면 백전백승이라고 지혜를 조금 알고 그리고 내 앞일을 좀 알아서 오늘 이렇게 잘 단도리를 하고 또 들을 거는 듣고 버릴 건 버리고 가면 좋은 일이 있는데 뭐냐 그런 조상도 보고 해보니 본인은 우리가 태어나서 조상의 운, 신의 운이라 그래요. 그리고 내가 살아가는 현생의 운, 시국의 운, 그리고 나의 사주팔자, 이 모든 걸 삼합이 교차됐을 때 운이 발복하고 좋다, 운수 대통한다라고 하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30대는 그렇게 운수가 팍 튀어서 대통은 아직 안 했다. 그러나 30대 후반, 40대 초년, 39, 40, 41살 요 정도가 되면 본인이 안정권에 탁 들어가니 그래도 좋다는 소리는 있지만 하나 명심해야 되는 게 남편의 자리가 무정지합이야. 정없이 살 수 있어. 무정지합. 처음에는 사랑해서 꽃이 필지언정 금방 식어갈 수 있고 무정지합으로 살 수밖에 없는 형국이면 깨질 수 있다고. 그러니 안 믿어도 보고 이러든 저러든 남자 자리를 잘 보라고. 그래야 본인은 조금 좋다고 그러신다.
네.
오늘은 그러고 보니 나이는 젊지만 마음은 굉장히 애늙은이야. 그러니 본인을 이리 보니 이거 하나만 뽑아봐.
아, 뽑아요?
아, 하나만.
신중하게
네. 아이고, 그래서 하나만 더 뽑아봐.
깨달음을 가지라는 거야.
아무거나 뽑아, 생각 없이. 어허냐, 그래야지 이 부정이야. 이렇게 살면 본인 재수 있다. 요게 계속 이거다. 아이고, 파란 게 초록게는 좋은 거는 아니야. 근데 시기를 잘 넘어. 아셨지? 지금.
네, 감사합니다.
지금 시기를 잘 넘으라. 그럼 재수 있다.
네.
네.
나는 이제 무구는 없지만 무구는 필요 없고, 근데 이제 신령님이 딱 한마디를 해야 된대.
네.
무슨 말씀을 해야 되냐면은 이 집안이 이제 중요한 게 아니라 70대 노인이, 예?
네.
명심하셔야 돼. 모습은 너무너무 이쁜, 너무 참하고 이쁜 분인데 왕이었고 70대 노인이었으면 정말 누구 말 들을 필요도 없고 누구한테 요만한 티끌도 주고 싶지 않고 내가 낸대 하는 게 마음자리에 딱 자리하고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남자가 들어와서 성공도 할 수 있고 죽을 수도 있어. 본인이 요걸 명심하래. 이 남자로 인해서 진짜 대박이 터질 수도 있고, 아니면 이 남자로 인해서 본인이 자존심이 엄청나게 당하면서 스캔들 나면서 죽어버려. 지금 대운이 들어오는 요 시기에 내 집에 내가 감옥살이를 만들어 놓고 내가 묻어진다는 거지.
그러니까 죽은 거나 마찬가지다.
그러니까 내가
말이야.
운둔생활 하네.
은둔적인.
단명수가 보인다는 거는 본인은 그 자존심을 다 다치고 나면 아마 세상과 다 등지고, 그렇다고 우리처럼 머리 깎고 뭐 충이 된다든가 무당이 된다든가 이런 사람은 아니니까 모든 걸 다 놔버리고 죽는다는 거야. 그러니까 너무 심한 이야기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내가 볼 땐 가슴에 있는 영은 다 듣고 있어.
네, 네.
본인은 머리로는 다 까먹어. 그렇지만 이 가슴에서 영은 이 심장에서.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제가 한번 더 짚어드리고 싶어요.
끝장난 인생 한번 들어보셨잖아요. 네, 느낌은 어떠신지, 뭐 들리는 것만 들으셨겠지만. 뭐.
아니요, 아니요. 이제 뭔가 이 전생이랑 얘기를 또 해주시니까 깨달음을 얻은 게 좀 있어가지고.
<laughs> 네.
있을 거예요.
진짜. 네.
그럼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부채 들고 국가대표 어떠셨나요?
아, 오늘 국가대표 사실 좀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그냥 놀러 온다 생각하고 왔는데 열정 가득하게 저한테 또 이렇게 조언도 해주시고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가지고 아, 정말 내년은 되게 행복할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예.
<laughs>
제가 솔직히 진행하면서 지금까지 느낌은 처음에 진짜 열정적으로 선생님들이 막 말씀을 해주시다가 아, 얘기도 안 듣는구나.
네.
그래서 선생님도 약간 힘이 빠지신 것도 사실 있어요.
아, 진짜요?
예, 진짜로. 예, 진짜로.
그러면 안 되는데.
예, 아, 그러면 안 되는 건 아닌데 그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봐도 어떻게 할 수. 예, 근데
아, 그래요?
그래도 신발은 짱짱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맞아요.
네, 네, 네,
예.
좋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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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차피 마음으로 다 들으셨다고 하니까 네, 그걸 또 이렇게 본보기 삼아서
네.
네,
네, 네.
앞으로 더 발전하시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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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제 그럼 우리 두리 씨 앞으로의 인생의 기준을 좀 더 좋게 잡을 수 있도록
네.
네.
우리 신의 선생님들께서 신능력자의 힘으로다가 한 말씀씩 해주세요.
남자는 신중히 보거라 라는 말씀과 뭐 누군가 재물이 있거나 아무리 뭐 많은 권력이 있더라도 관리를 튼튼하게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예.
네.
그러니까 저는 뭐 난향천리 인덕 만리라 그랬어요. 난의 향기는 천리를 가고 인간의 덕은 만리를 간다 그랬거든요.
명언이네.
덕을 베풀고 사시면 그만큼 다 두리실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렇게 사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이런 지연이라 그랬어요.
<laughs> 따라쟁이.
한마디 말이라도 한마디 말이라도 잘 새겨 들으면 좋다 이 말이랬습니다.
따라지 맞아.
그래서 이런 말도 안 들어봤던 말도 잘 새겨 들으면 분명히 나에게 전화위복이라고 좋은 일로 바뀔 수 있고 복도 두루 올 수 있다 이 말씀.
네.
자, 지금까지 제가 하고 싶은 말씀들을 다 선생님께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채 들고 국가대표 기우 팍팍!
부채 들고 국가대표 팍팍!
더 파이널 엑소시스트에서 사례자를 모집합니다. 빙의, 환청, 귀신 들림 등 여러 가지 영적 문제로 일상생활이 어려우신 분들, 가위눌림, 꿈으로 인해 고통과 불편함에 시달리는 분들까지 더 파이널 엑소시스트에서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이리 오너라, 신명나게 점을 쳐보자. 부채 들고 국가대표.